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것은 어떤 거냐? 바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미슈티 전체적인 가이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요번에 클루카이 풀돌 하신 분도 많고 뭐 명함만 하신 분도 많고 삼돌도 하신 분도 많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겸사겸사 페리티아도 육성을 좀 하셨을 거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산성조합이 맞춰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나오게 될 미슈티가 사실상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 산성조합에서 마지막 파츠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미슈티는 어떤 캐릭터냐? 미슈티는 산성으로 나온 서포터입니다. 그래서 딜링이 안 돼요. 에? 다른 애들은 서포터면서도 딜 되는데? 물론 그렇긴 하지만 미슈티로 딜을 한다는 거는 <laughs> 사실상 좀 많이 어려운 요소가 없잖아 있어서 그냥 이 친구는 산성 캐릭터들 클루카이랑 그 다음에 페리티아의 딜량을 높여주는데 집중이 된 그런 캐릭터구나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미슈티가 이 소전투로 넘어오면서 모델링 빨을 잘 받은 건지 아니면은 안타까운 건지는 모르겠으나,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애가 길쭉길쭉 해졌어요. 솔직히 전 적응이 안 되거든요. 다리가 좀 더 짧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예, 그쵸. 여러분들 이런 미슈티로 즐거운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가이드겠죠? 그러면 일단 오늘 이거부터 먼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슈티 어떻게 써야 되고 스킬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 이 얘기를 좀 먼저 해볼 건데, 일단 패시브부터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이 미슈티는 전투를 시작을 하게 되면 패치 모드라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 시작하자마자 되는 게 패치 모드인데, 이 패치 모드는 방어 관련 쪽이에요. 그래서 옵션이 뭐냐? 받는 피해 30% 감소, 그 다음에 받는 안정치 피해가 2가 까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견디는 쪽으로 이제 이 기본 패치 모드가 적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모든 아군 유닛한테 악몽화라는 효과를 부여를 하는데, 이 악몽화가 뭐다? 범위 피해량이 10% 증가해요. 그러니까 이 미슈티만 있어도 그 클루카이의 2스킬, 3스킬 데미지가 그냥 10%가 그냥 올라갑니다. 엄청 좋은 효과고, 거기에다가 범위 지원 사격이 산성 피해로 변경이 됩니다. 심지어 피해량도 50% 올라가요. 에? 범위 지원 사격? 이거를 쓸 수 있는 애가 누가 있지? 그렇습니다. 페리티아. 유일하게 지금 얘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사실상 미슈티가 이제 클루카이의 전장이자 페리티아의 전장이라고 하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다. 그래서 사실 미슈티가 들어오는 시점부터는 페리티아의 활용도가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흥원지에서 정말 정말 자주 쓸 그런 캐릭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킬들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이거는 제가 인게임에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미슈티 이제 결전기 3스킬인데 사실상 제일 먼저 쓰게 되는 스킬이 이 3스킬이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왜? 왜 그렇게 되냐? 이 3스킬을 키게 되면은 이 제가 아까 패시브로 미슈티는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제 어떤 상태라고 했죠? 패치 모드라고 했었죠. 근데 이 3스를 이렇게 쓰게 되면은 적 한 명을 찍습니다. 적 한 명을 찍게 되면서 그리고 아군들한테 이런 식으로 버프를 주는데 일단은 미슈티가 지금 보면은 3스킬 쓰고 나서 되게 뭔가 오라 같은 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격전 모드예요. 격전 모드는 뭐냐? 이 미슈티의 공격력 30%, 방어력 30%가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턴종하게 됐을 때 이 리몰딩 지수가 2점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시작하자마자 이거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모든 아군에게 악몽 배리어라는 효과를 또 부여를 합니다. 이게 뭐다? 공격받기 전 공격자의 공격력 마이너스 5%가 되고요. 그리고 랜덤으로 자신의 디버프 하나 정화해주고 그 다음에 약점 공격으로 데미지 입을 때 30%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효과가 한번 걸리게 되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3스킬을 쓰는 거 제일 중요한 요소가 요겁니다. 바로 독소고리 효과 때문에 그런데, 자, 지금 이 아까 제가 3스킬 쓰게 됐을 때 이 보스가 반짝이지 않았습니까? 얘가 제일 가까워서 얘한테 걸린 건데요. 지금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무슨 빨간색 버프, 디버프 같은 거 걸려있지. 이게 뭐다? 산성 데미지 25% 증가가 됩니다. 이게 걸려있으면요. 엄청난 효과거든요. 그래서 이제 흙먼지를 여러분들이 굴리게 됐을 때 제일 먼저 쓰게 되는 게 미슈티 3스킬을 걸고서 이 디버프를 걸고 적을 좀 빠르게, 그러니까 세게 때리는 이런 효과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야 될 거, 미슈티 그냥 명함 캐릭터만 있어도 10% 데미지 증가에다가 그 다음에 산성 데미지 25%까지 추가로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 하나 챙겼다고 클루카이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이 사실상, 아 둘이 아니지, 얘네 셋이 사실상 계속 좀 같이 가져가는 그런 캐릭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거랑 이제 이 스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것도 지금 애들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스킬을 써보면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한 이펙트가 나오게 되는데, 일단 안정치 6을 회복을 합니다. 이 스킬을 쓰게 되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존 스킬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미슈티한테 걸려있는 모든 디버프 다 지워요. 모든 디버프입니다. 하나만 찝는 게 아니고 모든 디버프를 전부 다 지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까 아군들이 뭔가 짜란하는 효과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게 뭐다? 이제 몽경수호자라는 버프인데 지원 공격으로 주는 범위 피해가 30% 증가가 돼요.
자, 지원 공격으로 주는 범위 피해 30% 증가입니다. 이 말은 뭐다? 페리티아만 사실상 써먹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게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첫 번째 액티브 스킬인데 보시면은 범위입니다. 이렇게 그 주위 반경에 이제 적 하나 찝어가지고 이렇게 십자 범위로 이제 범위 데미지를 주는데, 만약에 3스킬 격전 모드가 지금 켜져 있는 상태라면은 이동 상승 2 효과를 1턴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게 있다? 이제 독 장판을 깔아요. 예, 그래서 3스킬을 가장 먼저 쓰는 게 미슈티한테는 제일 중요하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미슈티는 게임을 시작하게 됐을 때 3스킬을 써가지고 이제 격전 모드로 바꿔준 상태에서 보스 한 명한테 이제 산성 데미지 25%라는 디버프를 부여하는 게 메인이구나. 그리고 이제 3스킬을 쓰고 난 이후에는 내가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안정치를 채우거나 아니면 일반 평타나 이런 걸 넣으면서 데미지를 넣는다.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미슈티 그래서 돌파 얼마나 해야 됨? 이라고 이제 물어보실 텐데, 제일 중요한 거, 미슈티는 명함 성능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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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정말입니다. 돌파 너가 못했는데 어떻게 함? 저도 이제 다양한 캐릭터들의 이제 돌파를 좀 빌렸으면서 이것저것 느꼈는데, 사실 미슈티가 여러분들이 6돌을 하실 게 아니라면은 솔직히 이 친구한테 딜을 기대하기는 많이 어려운 요소기도 하고, 그리고 딜을 하는 애들은 애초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가장 이제 성능 자체가 뭐 크게 변화가 없고 기본적으로 이제 안정 좀 굉장히 많이 좋은 좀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거는 명함. 네, 명함이 제일 좋다. 근데 나는 서버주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풀돌까지 가시는데, 근데 이것도 저는 좀 반대하고 싶어요. 아무리 서버주님이라고 해도. 왜냐면 앞으로 나올 애들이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 당장 저희가 대기해야 되는 거 유이가 있죠. 유이도 있고 벡터도 있어요. 얘네는 앞으로 주구장창 씁니다. 정말 많이 쓸 캐릭터들이고, 얘네들이 오히려 1돌, 2돌 이런 효과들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미슈티는 그냥 저렴하게 그냥 명함만 따고 가시는 거를 저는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이야기할 거 뉴럴 헬릭스인데, 아직 중섭에도 얘는 뉴럴 헬릭스 상향이 아직 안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뭐 나중에 받을 거라 생각은 해요. 지금 서포터들은 전부 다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엔 들어올 것 같은데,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성비 있게 쓰고 싶다? 그러면 딱 지금 여기 2단계까지만 이 뉴럴 헬릭스를 뚫으시면 됩니다. 왜? 여기 있는 끝자락에 있는 것들 안 씁니다. 정말 잘 안 써요. 네, 정말 잘 안 쓰기 때문에, 에? 그러면은 뭘 써야 됨? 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게 이제 4-01에 들어가는 건데요. 지금 위에서 가장 첫 번째 거, 이게 그 명칭이 Horror Movie Night 이렇게 되어 있을 건데, 액티브 스킬 이제 드림 버스트 이거를 사용을 하게 됐을 때 공격 전 대형 목표에게 강산부식 2를 걸어요. 강산부식 2가 뭐다? 방어력 마이너스 30%입니다. 그러면은 반각이지 않겠습니까? 대놓고 쓰라는 거죠. 어디에? 흙먼지에. 예. 근데 클루카이랑 겹쳐서 쓸모가 없어요. 아, 맞아요. 저것도 좋은 말씀인데, 그래서 이거를 안 썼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내가 이제 상황에 따라 골랐으면 되는데, 만약에 나는 풀돌 클루카이를 써. 그래가지고 이게 중첩이 안 되네? 그럼 이거 안 쓰는 거 아님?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이제 미슈티의 뉴럴 헬릭스 중에 버프 두 개를 정화하는 게 있습니다. 그거로 바꿔주시면 돼요. 다른 애들이 쓸 수 있는데 할 수 있겠지만 두 개를 한 번에 자르는 건 얘가 좀 좋은 편이라 그런 걸로 이제 넘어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이 이제 두 번째, 이게 이제 2-03, 2-03 이제 잘자요라고 하는 건데요. 약점 공격을 하게 됐을 때 공격 이후 대상한테 이제 독소고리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이제 독소고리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받는 산성 피해 플러스 25%예요. 그러니까 산성 데미지 25% 증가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정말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4-03입니다. 4-03인데 액티브 스킬인 꿈없이 좋은 밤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가장 가까운 정유닛 주위 반경 2칸 내에 독장판을 2턴간 설치를 해줘요. 그래서 약점 부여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미슈티는 이러한 뉴럴 헬릭스를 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좀 유동적으로 쓰고 싶다 하신다면 2-03 그 다음에 4-03은 필수로 넣되 나머지는 이제 버프 정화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뭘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무기입니다. 아, 이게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지금 이 미슈티의 전무거든요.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당연히 좋아요. 왜? 모든 아군 유닛이 주는 산성 피해 10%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껴도 산성 데미지 10%가 전체 적용됩니다. 굉장히 좋은 편이죠. 그리고 일반 공격 후에 주는 이 미슈티가 가하는 산성 피해 15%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도 하게 되면 방어력 20%도 씹고요. 이거는 미슈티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임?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만약에 내가 여유가 돼. 나 미슈티 원래 뽑을 거야. 명함 해가지고 어차피 같이 쓸 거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러면 그래도 전무까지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흙먼지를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고 가하는 데미지 산성 피해 10% 증가는 꽤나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명함이랑 전무 이렇게 딱 두 개만 가져가시면 되고, 야 근데 나는 좀 여유가 없는데 난 벡터랑 이런 것들 더 집중하고 싶어 하신다면 명함만 뽑으세요.
그러면은 전부 그럼 다른 걸로 줘야 되지 않는? 게일을 주면 됩니다. 배틀 패스에서 주는 무기 있죠. 그냥 요거 주시면 돼요. 솔직하게 말할게요. 미슈티는 본인 딜량이 정말 낮아요. 정말 낮아가지고 딜을 기대하고 쓰는 애가 애초에 아닙니다. 그래서 뭐 금속준이 이렇게 주는 것도 솔직히 낭비거든요. 그래서 가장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이런 그냥 배틀 패스 무기만 줘도 충분히 성능을 보여준다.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좀 요약을 해볼게요. 미슈티 같은 경우에는 페리티아, 그 다음에 클루카이한테 굉장히 좋은 버프들을 많이 넣어주고 페리티아의 이제 지원 사격을 산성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페리티아가 어떻게 된다? 이제 산성으로 부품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제 그걸로 바꿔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품 같은 경우엔 당연히 산성으로 넣습니다. 산성으로 세트 맞추고 공격력 퍼센트, 공격력, 치명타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미슈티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좀 해봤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뽑아두면은 흑먼지 굉장히 편하게 씁니다. 산성접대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와요. 한섭도 동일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그런 이제 인형이기 때문에 뭐 스토리, 성능, 귀여움 뭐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으니까 가성비가 아주 좋은 캐릭터다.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미슈티 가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미슈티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